좋은 아침입니다. 이사야서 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더라. 이 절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의 바람, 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자, <clears throat> 어, 오늘부터 어, 성탄 특별 큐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음, 이사야서에 나오는 임마누엘 예언을 중심으로 어, 성탄 어, 특별 큐티 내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유다의 어, 악한 왕 아하스 때의 일입니다. 아하스 때에 <clears throat> 어, 이제 아람 왕 르신과 어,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예루살렘을 치기 위하여서 연합하여서 올라왔는데 이기지 못하였는데요. 다시 한번 어, 이 이제 어, 연합하여서 어, 다시 한번 어, 이들을 어, 치기 위해서 내려온다는 소식을 듣고 마치 숲이 바람에 흔들린 같이 흔들리고 있을, 두려워하고 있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때 삼 절 하나님께서 어, 이제 말씀하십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곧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사 절 그에게 이르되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어, <clears throat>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어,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오 절 아람과 예, 에브라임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육 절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어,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칠 절 어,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자, <clears throat> 아하스 왕과 백성들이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이사야를 그에게 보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가며 조용하라. 하나님 앞에서 어, 삼가고 조용한다는 것은 그분의 뜻을 깨닫고 그분의 말씀을 받기 위하여서 지금 어, 그, 그 잠잠히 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르신과 베가는 이미 다 탄 그루터기에서 연기만 내고 있는 존재에 불과하다라고 하면서 두려워하지도 말고 낙심하지도 말라고 어, 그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 아하스 왕은 정말 악한 왕이었습니다. 다윗의 후손이긴 하지만 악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아람과 북이스라엘 동맹군이 지금 어, 예루살렘을 치려고 하면서 가지고 있는 목표는 무엇이냐고 하면 이 다윗의 아들에 의한 왕조를 폐하고 꼭두각시 왕으로 다브엘이라는 사람의 아들을 이제 어, 왕으로 세워놓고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려고 하고 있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을 폐하려고 하는 이 도모가 결코 이루어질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자리에 이사야만 보내지 않고 이사야의 아들 스알야숩과 함께 보내게 되었는데요. 이사야라는 단어 자체는 여호와가 구원이시다라는 뜻인데요. 그의 아들 스알야숩의 뜻은 남은 자가 돌아온다라는 뜻으로요. 지금 사실 이제 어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건져 주실 것입니다. 근데 건져 주신다는 것이요, 뭐 계속 아무리 악해도 계속 건져 주신다는 뜻이 아닙니다. 또 유다 왕국 전체를 건져 주신다는 뜻도 아닙니다. 남은 자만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남은 자만 돌아올 것입니다. 여호와가 구원이시라고 그랬는데 나라 전체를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남은 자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런 뜻을 또 이 어, 이사야와 그의 아들의 이름이 어, 가지고 있기에 그 아들과 함께 보냈던 것입니다. 자, 팔 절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요 육십오 년 내에 에브라임이 어, 패망하리라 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구 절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께서 이제 그 아하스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그들의 대적들의 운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르신이 어 이제 다메섹의 통치자인데요. 어 그는 다메섹의 통치자에 지나지 않고 베가가 사마리아의 통치자인데요. 베가 역시 사마리아의 통치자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먼저 밝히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온 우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주권, 그리고 그 하나님의 주권이 지금 당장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다윗의 후손을 중심으로 구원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신데요. 이 같은 하나님의 주권을 겨우 아람, 겨우 이 북이스라엘의 통치자들이 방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북이스라엘에 대해서는 그들이 멸망할 시한이 이제 임박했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아모스서에 보면 어 이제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요. 그 멸망의 때가 육십오 년 안쪽이 될 것이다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선언대로 이 북이스라엘은 곧 이제 멸망하여서 역사에서 아예 종족을 감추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대적들을 두려워하지 않아야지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사실을 믿지 못하면 도리어 어, 더 큰 위험이 올 것이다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어, 악한 왕이지만 건져주시겠다고, 그리고 그들의 대적인 아람과 이, 그, 이 북이스라엘 어, 이 도리어 무너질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이걸 믿지 못하니까 아하스는요, 사실은 그 위에 있는 큰 나라 앗수르를 끌어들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믿지 않고 끌어들이는 것은 유다에게, 남유다에게도 정말 돌이킬 수 없는 화를 자초하는 일인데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믿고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 믿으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십 절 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곳에서든지 높은 곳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십이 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십삼 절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도 그것을 작게 여겨 어, 나의 하나님을 괴롭게 하렸느냐. 자, 그러면서 이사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아하스에게 믿음 주시려고 징조를 구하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지금 안 믿을, 안 믿는 게 보이시니까 이 사실을 굳게 믿고 두려워하지 않아야지 구원을 받을 것인데, 두려워하면은 굳게 서지 못할 터인데 믿게 하려고 표적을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했는데 이 같은 명령을 아하스는 거절하고 있죠. 나는 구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믿음이 좋아서 구하지 않는 것인가요? 보지 않고도 믿기 때문에 구하지 않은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미 자기 방법을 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앗수르를 의지하기로, 앗수르를 끌어들이기로 결정하고 있었기 때문인데 여기에 괜히 하나님께 기도했다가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자기 계획이 틀, 틀어지는 것이 싫어서 아예 하나님 앞에 표적도 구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이 개입하는 것이 싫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방법대로 할 수 있다는 어, 이렇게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어, 지금 불순종하고 있는 것인데요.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이사야는 단호하게 책망합니다. 백성들을 학대하고 괴롭게 한 것만 해도 하나님 앞에서 너무 큰 죄인데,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을 보호하시고 결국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로 말미암는 구원의 때까지 그들을 지키시기 위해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려고 하는데 그것마저도 거부함으로 하나님을 괴롭히고 있는 아하스에 대해서 꾸짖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기 교만이 강하고 자기 뭐랄까요, 자기가 주도권을 쥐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 사람들도 괴롭히죠. 근데 하나님도 괴롭히고 있는 정말 악한 어, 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아하스처럼 어, 이렇게 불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시면 요셉처럼 정말 얼토당토 않은, 자기로서는 정말 이거 거부해도 당연할 것 같은 일마저도 순종하는 자가 정말 의로운 사람이고요, 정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우리에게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라도 주님은 개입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일 앞에서 당황하고 놀라고 어, 안절부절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삼가며 조용하며 너희는 잠잠히 있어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일하시고 또 이 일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축복이 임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 계획대로 되게 하고 싶어서 하나님의 개입 자체를 꺼려하거나 거부하기가 쉬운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나 때문에 이미 많은 사람들도 괴롭힘을 받고 있는데 하나님까지 괴롭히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악한 왕 아하스처럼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 불순종으로 자기 방법을 도모하고 그러면서도 두려워하고 어, 낙심하고 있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요셉처럼 하나님 말씀 앞에서 온전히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부족하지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